최진실 선수, 고 조성민 선수의 사망에 대한 정식 브리핑을 간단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6일 오후 4시 47분 강남 세브란스에서 사망 시간을 추정하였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은 1월 7일 오후 8시 30분에 부검 예정으로 있습니다. 장례는 3일장으로 진행을 하겠고 화장하겠습니다. 최환희, 최준희.
실제로 나와서 선수 역할을 하는 건가요?
후원하지 않는 것이죠.
혹시 고인께서 평소에 우울증을 좀 앓고 계셨다는 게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최근에 좀 상태가 어떠셨는지 아시는 적
저하고는
본인 조성민
1월 1일 날 새해 인사 평상시처럼 했고요. 그리고 한 달 전에 또 통화해서 여러 가지 개인 얘기를 나누긴 했습니다만 전혀 제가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1월 1일 날은 어떤 활동?
그러니까 통상적인 새해 인사입니다.
아이들 걱정을 혹시 하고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그런 얘기 없었습니다.
부검은 왜?
수서경찰서에서 제가 아는 바로 그냥 수서경찰서에서 추정 사망 시간과 그다음에 신고 시간에 갭이 좀 있어서 정확하게 사인을 규명하기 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 1월 7일입니다. 2시 30분 입관 예정이고, 그다음에 장지는 11시에 성남 화장장에서 화장한 후에 분당 스카이캐슬 납골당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거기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